내려가는 거 조심. 자, 요번에는 lipless crank. Lipless로 천천히. 여기 바닥이 지형이 어떤지 모르니까 최대한 미끌림 안 가게 좀 뛰어서 운용해 볼게요. 빠르게. 와, 바로 앞에서 다 와서 물었어요. 와, 아, 오, 털지마, 털지마, 털지마. 땅바닥에 놔두고. 자, 자, lipless crank에 3자인데 좀 말랐네요. 한 마리 나와주네요. Nice. 자, lipless crank 같은 경우나 쏘감용 루어들은 처음부터 착수할 때랑 마지막 회수할 때까지 긴장을 늦추면 안 돼요. 따라와서 바로 앞에서 물 수도 있기 때문에. Nice. 사이드로 해서. Nice. 사이즈는 작네. 아차. 얘도 2자 중반 후반 정도 되네요. Lipless crank. 아야, 씨. 이 새끼야, 흔들지마. 찔렸잖아. 아, 2자. 요런 애들이 더 미치고 발광하는 것 같아요. 이 새끼들 좀 한 놈들이 아파 죽겠네. 물었는 거야? 뭐고? 물었다. 아이가 물었지? 아우, 아우, 아, 요런 애들 바글바글하네. 아, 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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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다. 털지마, 새끼야. 털지마. 자, 요런 애들이 바글바글한 것 같네요. Nice. 아이고.
벅벅 끓인다, 벅벅 끓여. Nice. 오케이. 오, 사이즈 괜찮다, 이거는. 4자. 헛자. 와. 4자 안되겠다. 3자 후반. Nice. Stay. Nice. 어이구, 작다. 으차. 아휴, 좀 한 녀석이 물고 나와주네요. Nice. 작다, 작다. 으차. 작다. 포인트 이동하다가 여기 수로 이부장하게 있어가지고 여기서 좀만 해보고 기존에 가려고 하던 포인트로 이동할게요. 요런데 그늘 끄트머리 물었다. 맞지? Nice. 있을 거, 어이씨, 웜을, 씨. 저런, 지금 한낮이고 더울 때는 그늘지고 사이드 쪽에 배스들이 붙어 있을 확률이 많아요. Nice. 우와, 우와, 있다, 있다, 있다. 하, 때렸는데.